내가 갑자기 보자 그래서 놀랐죠?
네, 조금.
유미를 불러낸 윤 교수.
우리 학교에 평생교육원이라고 일반인들 상대로 하는 교육기관이 있어요. 교양 수업 자리가 하나 있는데 안나 씨 생각이 나서.
교양 수업 강의를 제안하는데
저요?
박 원장님도 칭찬을 많이 하시고 솔직히 말하면 학교에 내 사람이 좀 필요해서요.
과분한 말씀이세요.
야, 얼굴도 이쁜 사람이 이렇게 겸손해도 돼요?
원장과 윤 교수가 한 얘기를 엿들었던 유미.
미국에 있을 때 제 소문 안 좋은 건 저도 알아요.
옛날 일이 뭐가 중요해요. 그리고 내가 지금 유능한 사람 찾는 거 아니거든요. 집 좀 살죠?
네?
아직 세상 물정 모르나 보다. 이 자리도 워낙 경쟁이 치열해서 공짜는 아니라는 거죠.
결국 돈으로 사야 하는 자리였고
네.
원래 이 나라는 학연으로 사업하고 지연으로 정치하고 뭐 그렇게 굴러가잖아요.
생각해볼게요.
자기도 라인이 없으니까 그 학벌로 학원 강사하고 있는 거 아닌가?
넉넉하게 보상금을 받았던 유미는
이 평수로 전망은 여기가 제일 나아요. 전세 잘 없는데 운이 좋으십니다.
윤 교수의 제안을 받아들인다.
전세 말고 월세로 가능할까요?